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세무조정 제3강 퇴직급여와 퇴직연금의 세무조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세무조정하는 것들 중에서 난이도는 가장 어려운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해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여러 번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강의도 같이 들으시면서 아, 핵심이 무엇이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해야 되고요. 근데 다만 좀 다행인 것은 퇴직급여랑 퇴직연금 조정이 최근에는 잘 나오지 않는 추세이긴 해요. 그래서 퇴직급여랑 퇴직연금 조정하는 게 따로따로 나오는데, 퇴직급여가 나오면 솔직히 조금 쉬운 편이에요. 근데 어려운 건 뭐다? 퇴직연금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따가 기출문제를 풀고 또 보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 개념을 좀 잡으셔야 되는데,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는 뭐냐면 회사가 퇴직급을 사내에 적립하는 것, 사내에 적립하는 거를 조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는 뭐냐면 회사가 퇴직금을 사외에 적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사내에 적립한 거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고, 얘는 사외에 적립하는 거를 조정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돈을 지급할 때 확정급여형은 어떻게 지급하냐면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고, 확정기여형은 얘를 미지급금인데 보통예금이죠. 그쵸? 보통예금이 이제 미지급금에서 나가겠죠. 그래서 얘는 미지급금이 돼도 되고 보통예금이 돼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확정기여형은 이렇게 보시면은 확정급여형은 어떻게 돼요? 퇴직연금 운용자산으로 해놓고 나중에 돈이 나갈 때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내보내고, 여기는 퇴직급여 아니면은 퇴직급여 충당부채, 그쵸? 요 계정을 써서 나가게 되죠. 우리가 이론 때 한번 학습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회에 적립할 때는 요렇게 회계 처리를 하고, 실제로 사회에 적립했던 게 직원들한테 퇴직금을 나가게 됐을 때는 요렇게 퇴직급여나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회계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확정기여형 같은 경우는 퇴직급을 사회에 적립하는 순간 회계 처리가 끝나요. 퇴직급에 이렇게 미지급금 또는 보통예금 얼마 얼마에서 이렇게 하는 순간 회계 처리가 끝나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볼 게 없다. 그래서 확정기여형은 시험 문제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와요? 일반적으로 확정기여의 경우 미지급금은 12월에 납부가 되기 때문에 세무조정이 없는 겁니다. 여기서 이미 퇴직급여라고 인식을 했죠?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바로 손금 산입이 되죠. 그래서 별도로 세무조정이 없어요. 뭐 예외가 있긴 한데 이거는 굳이 알아두시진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 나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 나오는 거는 뭐냐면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 회사가 퇴직금을 사내에 적립해서 회사가 직접적으로 관리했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자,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는 회사가 퇴직금을 사외에 적립을 하는데 확정급여형만 시험에 나온다. 그런데 확정급여형은 퇴직금을 사외 운용하는데 사외 운용할 때 회계 처리는 요렇게 회계 처리를 하고 사외 운영하는 것들을 납부하게 되면은 즉 직원이 퇴직금을 수령하게 되면 퇴직급여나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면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없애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머릿속에 넣어 두시고 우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기여형은 나오지 않으니까 알아두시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를 받으면 문제가 나오면 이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 메뉴를 실행시켜서 여기다 입력을 하게 되죠. 얘는 쉬운 편인데 몇 가지 주의할 사항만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자, 입력을 할 때 뭐냐면은 지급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는 것들을 체크해야 돼요. 그래서 뭐냐면 첫 번째는 여기 문제에 나와 있어요. 퇴직급여 지급 대상이 아닌 임원 또는 직원에 대한 급여액을 입력하라고 이렇게 주어집니다. 여기 하나가 있고 하나가 또 뭐가 있다? 임원. 여기 제가 여기를 안 해놨네요. 그래서 임원이 요건 아닙니다. 제가 잠시만요. 제가 설명 다시 할게요. 아이고, 체크했네. 자, 퇴직급여 지급 대상이 아닌 임원 또는 직원에 대한 급여액을 이렇게 입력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체크하셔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넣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여기 총 금액 입력을 하는데 이거 자체에서 우리가 증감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 입력할 때 처음부터 주의해야 되는 금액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볼게요. 문제를 통해서. 그 다음에 자, 여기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나머지 것들 입력하시는데 얘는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있는 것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얘 같은 경우는 기초충당금 부인의계획은 정기 한도 초과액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한도 초과액이 나오게 되면 여기 있는 것들을 우리가 세무조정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문제를 통해서 볼게요. 자, 84회 기출이고요. 다음의 자료를 이용해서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세무조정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충당부채 내역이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정기 자본금 적립금 조정 명세서에 퇴직급여 충당금 한도 초과액이 50만원이 있다라고 되어 있고, 자, 그래서 요 퇴직급여 충당금 부채 내역은 우리가 앞에서 봤던 여기에 3번 여기에다 입력을 해볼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단기 지급 내역이 있는데요. 얘가 힌트예요. 자, 1년 이상 근속한 사용인의 퇴직, 1년 이상 근속한 거는 퇴직금 조건이 되고, 임원으로 취입한 거, 요거는 임원으로 취임한 거, 이거 뭐죠?
자, 요거는 우리가 뭐 과거에 한번 봤었는데, 자, 이거 뭐라 그러죠? 우리가 퇴직한 거를 보는 거. 그러니까 이거 퇴직한 거를 인정해 주는 거였죠. 그쵸? 그래서 사용인이 임원을 취입하던가 여러 가지 있었었죠. 한번 리마인드를 해보세요. 그래서 사용인이 임원을 취입한 것도 우리가 현실적인 퇴직을 보냐 안 보냐 이런 구분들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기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인이 임원을 취임한 거는 퇴직금으로 보기 때문에 퇴직금 조건에 만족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급여 내역은 뭐냐면 우리가 총급여액 및 퇴직급 추계액에다 입력을 할 건데, 여기 있는 것도 그대로 입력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함정이 있다 그랬었죠. 그래서 볼게요. 자, 총급여액에는 근속기간 1년 미만자의 급여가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1년 미만자 이렇게 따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위 상여 중에는 정관상 급여 지급 기준을 초과하는 임원 상여금이 포함되어 있다. 자, 정관상에서 급여 지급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얘 뭐다? 회계상으로 비용을 썼지만 얘는 뭐다? 손금 불산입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금액에서 어떻게 된다? 300만원은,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요. 상여. 자, 상여에서 이 임원 상여금은 어떻게 된다? 제외를 시켜야 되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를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기타 사항 보겠습니다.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퇴직급여 지급 대상 및 임원 및 사용인에 대한 퇴직급여 추계액은 얼마이고, 보험수리적 퇴직급여 추계액은 얼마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퇴직급여 추계액 명세서 요 옆에 조그만 칸이 있었었는데요. 볼게요. 어디냐면 자, 여기에요. 여기다 입력을 하는 건데, 자, 여기다 입력을 하는 건데 기말 현재 임원 직원 금액 넣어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나머지 보험수리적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얘는 퇴직급여 추계액 명세서에 입력을 하면 된다. 그리고 당사의 퇴직금 지급 규정상 1년 미만 근속자에게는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당사는 퇴직연금에 가입한 적이 없다. 퇴직연금에 가입한 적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에 입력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얘를 보충 설명해 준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한번 기출을 해보. 자, 84회인데요. 어차피 이거는 그냥 바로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82회에다가 그냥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 들어오셔서 자, 일단은 여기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문제 순서대로 해볼까요? 자, 급여 판이죠? 그러니까 판관비에 있는 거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맞네요. 얘를 입력해서 인원이 몇 명이냐면 4명, 그리고 1억 8천. 자, 그 다음에 자, 근속기간 1년 미만자의 급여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상여죠? 상여도 판이네요. 자, 판이니까 800번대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얘 입력할 때 주의한 게 뭐다? 4명인데, 자, 어떻게 되냐면 여기 4명은 어차피 급여판과 중복되기 때문에 입력을 해주시면 안 되겠고요. 여기 얼마냐면 원래 1300이었는데 임원 상여금이 있으니까 1000만원. 자, 그 다음에 퇴직급여 지급 대상 아닌 거 여기 없죠? 넘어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임금제. 자, 임금제니까 504번, 그쵸? 몇 명이면 11명, 5억 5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근속기간 1년 미만자니까 여기다가 2에 똑같이 1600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있었었죠? 임원 및 사용인의 퇴직급여 추계액 얼마냐면은 2억 8천. 그래서 자, 2억 8천. 자, 명수는 적으셔도 되고 안 적으셔도 돼요. 만약에 적으실 거면 어떻게 적어야 되냐. 자, 여기 15명 있는데 3명이 적이니까 여기죠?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인원 한번 넣어볼까요? 12. 자, 그 다음에 자, 보험수리적 퇴직급여 추계액은 3억이죠. 여기다가 똑같이 3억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장부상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겠는데, 장부상 우리 얼마죠? 충당금 기초잔액 여기 2,500이네요. 자, 넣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쭉 보니까 정기자본금과 적립조정금 명세서의 퇴직급여 충당금 한도 초과액, 이거 정기에 넘어온 금액이 얼마다? 50만원. 그래서 여기에 충당금 부인누계액 얼마냐면 50만원이죠. 그래서 50만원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기중 지급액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단기 지급한 금액이 얼마예요? 2억 3천이 있죠? 그래서 단기 지급액 2억 3천, 2억 3천, 아, 죄송합니다. 2300, 2300. 그래서 2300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쭉 보니까 회사 계상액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회사 계상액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당기 회사가 설정한 게 얼마예요? 2600. 그래서 얼마냐면은 2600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첫 번째는 여기 입력하는데 주의할 거 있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 얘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인원을 쭉 따라가서 입력하시면 되겠고, 기초잔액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여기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입력을 다 했으면 이제 세무조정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직접 입력 누르시고, 자, 여기 있는 거 금액 넣으시면 된다 그랬었죠. 얼마냐면은 퇴직급여 충당금 한도 초과액, 그냥 여기 있는 거 보시고 입력하셔도 돼요. 얼마냐면 2600에 보다 유보가 발생한 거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임원 상여 한도 초과액이 얼마 있었냐면 300만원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얘를 넣어주셔야 하는데 어떻게 넣냐면은 손금 불산입이죠. 네, 그래서 임원 상여 한도 초과액 얼마냐면 300. 그래서 얘도 유보 발생 이렇게 넣어주시면, 아, 죄송합니다. 얘는 상여, 임원 상여니까 상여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을 일단 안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요거를 일단 지워볼게요. 자, 다음 퇴직급여와 퇴직연금의 조정에서 퇴직연금 분담금 조정 명세서를 볼게요. 일단 양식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입력한 부분들은 이렇게 제가 테두리 쳐놓은 것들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나머지 것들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 기준 퇴직연금 예치금 등 수령 및 해약액은 퇴직연금 계좌에서 퇴직금을 지급한 거, 그러니까 직원이 퇴사를 해서 퇴직연금 계좌에서 퇴직금을 지급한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퇴직연금 예치금 등 개는 얘는 기말 퇴직금 연금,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에 적립한 이 퇴직연금 계좌의 잔액이 여기에 들어오는데 내가 입력한 게 체크를 해보고 아, 입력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하려면은 얘를 가지고 문제에 제시된 거랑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세무조정할 때는 결산조정이 있고요. 신고조정이 있어요. 결산조정은 뭐냐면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한 걸 얘기하는 거고요. 신고조정은 회계 처리를 안 한 거에 대해서 조정하는 걸 얘기하는데 우리가 전산세무 1급에서는 대부분의 문제가 신고 조정이 나와요. 그래서 이 금액을 입력하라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문제 이거 신고 조정에 의한 손금산액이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크게 볼 거 없으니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력한 거를 조정 금액이 나오면 세무 조정해 주시면 돼요. 얘도 한번 기출문제를 해볼게요. 자, 82회 기출문제인데 얘는 참고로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는 반복적으로 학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관련된 세무조정을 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퇴직금 추계액, 기말 현재 직원이 임원 전액 퇴직 시 퇴직금 추계액이 3억 2천이 있고요. 자, 퇴직급여 충당금 내역이 있어요. 기초퇴직급여 충당금 3천만원, 정기말 현재 퇴직급여 충당금 부인액이 600만원 있고요. 단기 퇴직 현황이 있어요. 2018년 퇴직금 지급액은 총 2천만원이며 전액 퇴직급여 충당금과 상계하였다. 퇴직연금 수령액은 400만원이라고 돼 있고, 자, 퇴직연금 현황, 이거는 우리가 사회에 적립한 퇴직연금의 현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2018년 기초 퇴직연금 운영자산 금액은 2억 3천이고, 확정금액은 이렇게 돼 있고, 정기분까지 손금산입된 금액은 이거다. 단기회생 퇴직연금 불입액은 5천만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볼 거, 왜 제가 어려운 문제라고 했냐면 요게 어렵거든요. 요게 충분히 연습이 되지 않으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정기에 3천만 원이 있었는데 단기에 2천만 원을 지급해서 퇴직급여 충당금 얘랑 상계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얘는 자, 기말잔액이 얼마다? 1,000만 원이란 뜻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퇴직연금 수령액은 400만원, 원래 부인액이 600만원, 한도 초과된 게 600만원 있었는데 400만원이 됐으니까 무슨 얘기다? 얘는 잔액이 죄송합니다. 200만원이란 얘기예요. 제가 이거 오타가 났네요. 자, 잔액이 얘는 200만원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더 볼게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정기 세무조정으로 손금 부산이 된 게 얼마가 있냐면은 600만원이 있다는 뜻이었어요. 그쵸? 근데 단기에 정기의 세무조정을 다시 조정해준다. 무슨 얘기냐면 600만원 중에 400만원을 썼죠? 썼기 때문에 기말잔액 200만원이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자, 정기의 세무조정을 다시 조정한다는 얘기는 요거 전기에 있던 거를 400만원 없애주고 당기에 송금 산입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기 거를 이렇게 유보감산 시켜주시고 정기 거를 400만원을 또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요거를 좀 유의 깊게 해서 제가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처음에 제가 설명하면 와닿지 않을 거예요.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셔서 반드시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좀 혀가 꼬이네요. 자, 그래서 해볼게요. 어렵습니다. 퇴직연금 충당금 조정 명세서. 자, 일단 볼게요. 여기 기초에 있는 거 퇴직연금 현황부터 해볼게요. 기초 퇴직연금 운용 자산은 얼마냐면 2억 3천이죠. 2억 3천. 자, 기중 퇴직연금 예치금 등 수령 및 해약액 얼마다? 400만원이에요. 400만원. 당기에 납입한 거 얼마다? 5천만원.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기초퇴직연금 충당금 등 및 정기말 신고 조정에 의한 송금 산입액 여기 요거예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과 관련해 신고 조정 송금 산입하고 있으며 정기분까지 한 게 얼마냐면 2억 3천. 자, 이제 없는 거예요. 자, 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거 가지고 퇴직연금 등의 부담금 조정을 입력해 볼게요. 퇴직급여 추계 얼마였었죠? 기말 현재 전원 퇴직 시 퇴직연금 추계액은 얼마다? 3억 2천. 장부당 기말잔액 얼마다? 1,000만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없고요. 당기말 부인후계 얼마다? 기말잔액 600이 있었는데 400 썼으니까 200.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없어요. 회사 손금 계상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팁이 있어요. 우리가 신고 조정한다는 얘기는 뭐였었죠? 회계 처리가 있다 없다? 회계 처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손금으로 계산한 금액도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얘는 거의 99.9%의 확률로 입력하는 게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입력은 쉬운데 이 입력까지 오는 과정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세무조정을 해야 되는데요. 자, 얘는 쉬워요. 여기 있는 거 조정하시면 되겠죠. 그쵸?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 퇴직연금 충당부채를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유보로. 자, 중요한 게 뭐였냐면은 얘였어요. 그쵸? 예. 그래서 퇴직연금 예치금에 대한 우리가 세무조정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데 얘는 자동으로 안 나와서 수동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자, 손금산입이랑 입금산입을 그냥 여기다 입력해주는 거 쉽죠, 그쵸? 그래서 그냥 해볼게요. 자, 퇴직연금 운용자산, 자, 유보감소, 그 다음에 똑같이 400만원 유보감소를 하시면 되는데, 자, 제가 요거를 보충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앞서서 팁을 몇 개 좀 드릴 거예요. 첫 번째 팁이 뭐냐면, 장부상 기말잔액을 우리가, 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 문제 있는 거 가지고 했죠. 아, 근데 좀 헷갈려. 이거 진짜 내가 맞나? 시험장에 가서 내가 진짜 쓰게 되면, 아, 이거 이렇게 배웠는데 이게 긴가민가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조회를 하시면 돼요. 자, 재무상태표 가셔서 조회를 하시면 되는데, 잠시만요. 제가 이거 회사를 안 회사를 안 바꿨나? 아, 죄송해요. 회사를 안 바꿨네요. 자, 회사를 바꿔서, 자, 조회를 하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 문제에 있는 이 기말잔액, 장부상 기말잔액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자, 얘를 입력할 때, 아까 1000만 원이었죠? 얘를 입력할 때는 문제에서 이렇게 계산해서 입력을 할 수도 있지만, 한 번 더 확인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우리가 얘를 가지고도 확인할 수가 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여기 문제 이렇게 있지만 얘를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는 또 분개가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다르냐면, 자, 제가 얘를 더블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정기에 이렇게 퇴직급여 충당금 부인에게서 넘어온 게 있을 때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자리가 당연하죠. 그쵸? 정기에 있는 거를 우리가 지급했을 때 회계처리 어떻게 하죠? 얘는 퇴직이 발생했을 때 회계처리 어떻게 한다 그랬었죠? 자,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하던지 또는 퇴직 그냥 급여로 한다 그랬었죠. 그리고 대변에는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나간다고 했었어요. 근데 정기에 있던 게 쌓여 있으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그냥 바로 없애주는 거였었어요. 그쵸? 근데 정기에 쌓은 게 부족했을 때는 어떻게 한다? 퇴직급여 여기가 있었다 그랬었죠? 기억나세요? 회계 처리할 때. 자, 그래서 퇴직자가 발생했을 때, 퇴직이 발생했을 시에는 요렇게 회계 처리하거나 요렇게 회계 처리하거나. 근데 문제에는 보통 어떻게 주어주냐면, 첫 번째는 요렇게 주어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나눠서 줘요. 문제를 조금 줄 때는 이렇게 주거나 이렇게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주냐면은 이렇게 준 거예요. 요 첫 번째 케이스를 가지고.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퇴직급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을 때랑 이렇게 돼 있을 때랑 우리가 세무조정이 달라요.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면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는 장부를 확인하는 게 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첫 번째로는 재무상태표 들어가셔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기말 잔액을 확인하셔서 얘를 장부상 잔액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이거예요. 우리가 얘를 더블 클릭해서 조회를 해서 분개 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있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이렇게 퇴직급여랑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퇴직했을 때 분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니까요. 그래서 자, 첫 번째 퇴직급여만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입금산입 퇴직연금 운용자산 유보감사만 하시면 돼요. 왜냐면 얘만 없어지는 거니까. 이해 가세요. 자, 두 번째는 자, 이렇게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랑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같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둘 다 조정을 한다. 왜냐하면 얘는 정기에 세무조정했죠. 얘는 단기 세무조정이죠. 근데 효과가 있다 없다? 없으니까 입금산입 손금산입을 해서 얘는 실질적인 세무조정 효과는 없지만 정기에 우리가 얘는 것들이 넘어오기 때문에 얘를 유보감사해서 유보만 조정해서 없애준다라고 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퇴직급여랑 퇴직연금 우리가 세무조정을 받는데요. 얘는 상당히 어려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한 거를 반복해서 들으시거나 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교재 또는 다른 강사분이 하신 것도 설명을 같이 들으시면 아, 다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건데 표현 방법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셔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